자, 21번 문제 봅시다. 마찬가지로 문제를 풀 시간을 충분히 줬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해설하도록 할게. 자, 이 문제에서의 핵심은 이 조건과 이 조건을 잘 해석해내는 데 있겠지? 두 개를 동시에 해석하는 건 힘드니까 한 번에 하나씩 하면 되겠네? 그럼 앞에 있는 것부터 한번 해볼까? 얘는 합집합, 교집합이 다르지. 이거 너무 복잡해서 간단히 하고 싶으니까 연산법칙을 이용하면 좋겠는데 합집합, 교집합이 다르니까 뭐 쓰면 되겠어? 분배법칙 이용해주면 좋을 것 같네. 그러면 A의 교집합을 여기다가 착착 분배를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? A차 X교 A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X교 A의 여집합에 교집합 A 이렇게 되겠지? 근데 얘는 생각해보면 뭐가 될까? 얘는 결합법칙 성립하니까 사실 A랑 A가 아닌 거 교집합하면 여기서 이미 공집합돼서 끝나는 거잖아? 얘는 공집합이야. 그러면 얘는 뭐 되니? A 빼기 X라는 건 사실 A의 부분집합 중에 하나잖아? 걔하고 A하고 교집합을 하면 당연히 A-X가 남겠지? 그래서 식을 쓰면 이렇게 되겠네? 그러면 공집합과 얘를 합집합하면 뭐 되겠어? A차 X가 되겠지? 그러면 A차 집합 X가 공집합이 아니라는 이야기는 A가 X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말 되겠네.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정리가 됐으니까 쓰잘데기 없는 건 지우고 얘만 남겨줄게. 그래서 내가 얘를 1번이라고 하면 1번의 결과가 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었다. 그럼 이제 2번 해볼까? 자, 그럼 쟤는 정리하면 어떻게 되나? 얘는 차집합을 교의 여집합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얘는 x교 b 되겠지? 근데 b-a는 뭐야? AB를 직접 알고 있으니까 계산해버리면 되지. A와 B는 공통 부분이 없기 때문에 B에서 A를 빼버리면 그냥 B 될 거 아니야? 그럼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네? B와 X를 교집합해서 B가 된다는 이야기는 B가 X에 포함된다는 거겠지? 그래서 B가 X의 부분집합이 된다라는 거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아. 자, 그럼 여기도 쓸데없는 거 지울게. 그러면 우리는 뭐 생각해야 돼? 이것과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도록 하는 P와 Q의 범위를 구하면 되겠지? 그럼 그로부터 P와 Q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고, 그러면 답도 쉽게 구할 수 있겠네. 그럼 앞에 거부터 차근차근 해볼까? 자, 얘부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통합적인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게 해주는 수직선을 그려주는 게 좋겠지? 그럼 얘는 1이고 3이고 이렇게 되겠네? 근데 A가 X에 포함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얘는 사실 경우를 나눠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X를 생각할 때는 P와 Q를 생각해야 되잖아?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게 좋겠어? 당연히 어려우면 하나씩 하는 게 좋겠지? 그럼 뭐부터 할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는 여기서는 Q부터 할게. 사실 P부터 하든 Q부터 하든 별로 상관은 없을 것 같기는 하거든. 자, 그러면 P가 이런 데 있으면 어떻게 돼? Q가 이런 데 있으면 어떻게 돼? Q보다 작은 애 찾으면 X가 뭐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A가 이 빨간색인 X에 포함되는 일은 없겠지? 그래서 Q가 3보다 작으면 P의 값에 관계없이 어떻게 돼? 항상 A가 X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다. 자, 그럼 두 번째로 Q가 3 이상이면 어떻게 될까? 그림으로 생각해보면 되겠지? Q가 여기에 있어. 그럼 P를 움직여가면서 생각하면 되겠지. 이렇게 되면 포함 안 되잖아. 근데 만약에 더 P가 왼쪽으로 가버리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되면 포함돼 버리겠지. 그럼 포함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어? P가 1과 같거나 보다 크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? 1이 되는 이유는 뭐야? 등호가 성립하는지 아닌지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P가 1이 된다고 해도 X는 1을 포함하지 않는데 A는 1을 포함하니까 그렇겠지? 그걸 여기다 좀 써주면 어떻게 돼? 1은 A에 포함되고 1은 X에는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A가 X에 포함되지 않아서 이 등호가 들어가도 된다는 거 쉽게 알 수 있겠다. 그래서 1번을 이제 정리해주면 어떻게 쓸 수 있어? 이제 쓸데없는 걸 지우고 이것들 종합해서 써주기만 하면 되잖아. 그러면 Q가 3보다 작거나 또는 어떻게 된다? P가 Q가 P가 아니라 Q지. Q가 3 이상이고 P가 1 이상이다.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었다. 됐니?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조건 따져볼까? 어떻게 나오는지? 자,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통합적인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는 수직선을 이용해주는 게 좋겠지? 그럼 B가 X의 부분집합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? 이런 식으로 되겠네? 그럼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뭐야? Q가 7 이상이라는 거. 그리고 P가 어떻게 된다는 거? 5가 되면 안 되니까 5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 알겠지?
자, 그럼 이제 쓰잘데기 없는 건 지우고 뭐 하면 돼? 우리가 구한 거 종합해주면 되겠지? P는 여기 세 군데 있는데 Q는 두 군데 있으니까 Q부터 생각하는 게 더 좋겠네? 근데 이것과 이것이 동시에 만족돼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되겠어? Q는 7 이상이 돼야 될 것 같아. 그럼 Q가 7 이상이면 얘는 죽었지? 그러면 P에 대해서는 요거 두 개 만족해야 되잖아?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끝났네. P의 최소값은 1이고 Q의 최소값은 7이니까 답이 8이 되겠다. 이해됐니? 자, 그러면 21번 문제 풀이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